그냥 코가 너무 막힌데?
어, 뭐야? 어? 어, 어, 뭐야? 어?
에?
사람?
에? 응? 응? 왜? 왜? 어? 뭐야? 어? 어? 뭐야?
뭐야?
왜, 왜 사랑해요?
뭐야, 뭐야, 이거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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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
뭐야? 뭐야? 왜 그래? 하고 있나? 뭐지?
응? 응? 왜? <laughs> 소, 소금방이랑 황토방이라니, 무슨.
뭐가 막혀야? <laughs> 뭐라고? 무슨 소리야?
아, 우리 집 황토방이랑 소금방이라는데.
아니 대체 어디 봐서 소금빵 아니 여기 좀 소금빵.
<laughs> 황토방이. 찜질방이라니.
아니 예쁜 나무집이에요.
예쁜, 예쁜데, 예쁜 나무집이라 아쿠아마린 집이구만.
맞아. 그래서 멋을 모르는 사람들이랑 이야기가 힘들다니까.
에잉, 정말. 예술, 예술 미적 감각이 없는, 에잉.
애들이 별로 안 살아서 그래요.
에잉. 이 필멸자들, 에잉.
에이.
에잉, 이 필멸자들.
얘는 못 잡나?
완전 애휴네요.
혹시 손가락 몇 개 쑤시나요?
에, 소, 손가락 몇 개 쓰냐고요?
네.
예? 아, 네 개.
오. 오!
아닌가? 세 개인가? 세 개!
우와. 오. 좀 많이 쓰시는구나.
음?
대박. <laughs> 우리 합쳐서 손 하나래요.
네. <laughs> 합쳐서 손 하나.
<laughs>
<laughs>
네.
좋네?
예쁜, 예쁜 거 할까?